안녕하세요. 자연 발효밥상 정인숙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선을 되게 좋아합니다. 예, 되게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육류보다도 생선을 많이 먹는 일 인인데요. 아, 이건 정말 눈알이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싱싱해서. <laughs> 예, 정말 낚시로 잡아서, 예, 이 녀석이 해남에서 온 생선입니다. 전어구, 이걸 농어라고 하대요. 예, 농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생선도 육고, 육류도 저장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 자, 제가 이 비늘이라고 그러죠. 생선의 비늘은 다 이미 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수분이 없어요. 하지만 수분까지도 저희 이렇게 면보를 이용해서 다 제거를 할 거예요. 예, 수분을 완전 제거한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연육을 하며 이 연육시킨 고기를 어떻게 구워 먹는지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연육을 하는 데 있어서 음, 많이 쌀누룩, 예, 액소금과 건소금을 병행해서 쓰는데요. 오늘은 보세요. 이 액소금이죠. 예, 이 액소금입니다. 액소금을 이용해서 생선을 연육을 하게 되면 생선살이 굉장히 단단해져요. 그리고 이 생선의 일 차 비린내를 많이 가시게 합니다. 자, 그럴 때, 그럴 때 지금 이 생선 같은 경우에는 생선이 크죠? 자, 저희는 이제 키친타올 안 쓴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게 조금 이렇게 수분 제거를, 예, 없게 했어요. 얘가 농어라고 합니다. 이게 생선살이 두꺼운 것 같은 경우에는 연육시킬 때 약간, 그죠? 사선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 그러니까 요 생선 같은 경우에 한 네 번 정도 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넣게 되면은 생선이 이렇게 생기죠. 예, 간이 제일 잘 배겠죠. 자, 뒤집어서, 뒤집어서 다시 한번 사선으로 둘, 네 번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고기를, 그죠? 이렇게 아무리 두꺼운 이 살을, 이렇게 두꺼운 살이라도 연육시키기가 쉽겠죠. 요렇게 했을 때 빨리 연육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요건 작은 생선이잖아요. 작은 생선인데 요것도 제가 비늘칠을 다 해서 지금은 비늘 없이 아주 깨끗하죠. 근데 워낙에 고기가 생선하다, 싱싱하다 보니까 눈알이 살아있어요.
자, 선생님들, 이 쌀누룩이 얼마나, 쌀누룩 소금이 얼마나 단 줄 아시죠? 이 당도가 되게 있는 거잖아요. 당도 플러스 감칠맛이잖아요. 자, 이 누룩 소금을 배게 하는 거예요. 이 연육을 빨리 식히기 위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넣고요. 보통 고기 구울 때, 우리 생선 구울 때 조금 큰 생선은 이런 식으로 예, 사선으로 예, 칼집을 넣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얼마나 둬야 맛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자, 이렇게 예, 저희가 간을 하는 이유, 이유도 냉동을 시키지 않아도 돼요. 요거를 차근차근 해서 지퍼백이나 넣고요. 냉장고에서 일주일 동안도 괜찮아요. 그래서 생선을 내가 매일 한 일주일 분량의 생선을 먹고자 한다면은 이렇게 하셔도 괜찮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구운 생선하고 어, 찐 생선하고의 차이점, 그리고 굽는 법하고 찌는 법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연육을 이런 식으로 하신다는 거. 예. 자, 이렇게 큰 생선도, 큰 생선도 찜기가, 저는 지금 왜 이렇게 예, 종이 호일을 깔았느냐 하면은, 종이 호일을 깔지 않으면은 이 생선에 있는 수분이 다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찌고 나서 이 수분조차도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 혹시 여기서 생기는 수분은 생선을 낼 때, 테이블에 낼 때 약간 끼얹어서 내면 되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게 조금 크잖아요. 크면은 이런 식으로 잘라서 찌면 돼요. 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찌시면 된다고요. 자, 이렇게 쪄졌어요. 자, 여기 생선에서 나온 이 불포화 지방은 맛있어요. 이걸 제가 이제 버리기는 너무 아까워서, 아까워서 요렇게 끼얹어서 드시라고 하거든요. 이러면은 훨씬 이 생선이 촉촉합니다. 자, 이제 이 세팅해서 시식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요렇게 거창하게 이제 생선들이 구워졌는데요. 살짝 제가 이게 구운 거예요. 자, 누룩소금이 발려져 있는 생선은 전분을 살짝 묻혀서 구우면 이렇게 맛있게 구워지고요. 이건 그냥 그대로 찜기에 쪄서요. 예. 자, 이 레몬을, 레몬에 제주도 계시는 선생님, 레몬 보내주신 선생님 보세요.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생선에도 레몬 조금 뿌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시식하러 오셨습니다. 예, 생선을 너무나 사랑하는 두 사람입니다. <laughs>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쪄서, 쪄서 가능하면 이제 기름 사용 안 하고 하는데요. 혹시 선생님들도 기름을 사용하시려 그러면은, 예, 발연점이 조금 높은 아보카도유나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어, 누룩소금을 바르게 되면 약간 전분이잖아요. 전분이 묻게 되면은 바로 후라이팬에 하면은 타요. 예, 그러니까 살짝 전분을 입히세요. 이렇게 해서 구우시면은, 그리고 약불에 하셔야지 강불에 하시면 또 안 되고요. 그런 이 센스를 조금 가지시면은 생선이 이렇게 예쁘게, 이건 지금 구운 거예요. 예, 요거는 저희가 찐 거예요. 예, 찐 거부터 맛볼래요? <laughs> 생선의 두 종류인데 하나는 농어고, 농어고, 이거, 예, 이게 농어랍니다.
아, 이 농어요.
예, 해남에서 이거 고기 잡으시는 선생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영상을 지금 이렇게 특별히 찍는 거예요. 자, 이게 이 어떤 맛인지, 싱거운지 짠지 지금 연육만 시켜 놓고 드시는 거예요. 바로. 음.
엄청, 음, 더 맛있다.
<laughs> 연육소금, 연육을 이 시키잖아요. 누룩소금으로. 그러면은 가시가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이빨 좋은 분들은 그냥 막 드시라고 제가 할 정도로 부드러워지거든요. 이것도, 이것도 전혀 소금 없이 연육한 상태. 소화 흡수를 돕는 일 등 공신, 예, 저희가 발효하는 쌀누룩소금 잘 활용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저는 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리고자 노력합니다. 예, 지금까지 대한민국 발효국모 정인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